스트레스는 왜 만병의 근원일까? 이건 그냥 흔한 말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1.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무너뜨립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이게 일시적으로는 우리 몸을 보호하지만 지속되면 면역 시스템을 억제해요. 그 결과 감기, 바이러스 감염에 쉽게 걸리고 상처 회복이 느려집니다. 암세포도 잡지 못하고 그대로 자라도록 두게 되죠. 즉 면역력을 저하시켜 모든 병에 쉽게 노출이 된다는 것이죠. 2. 호르몬 시스템 전체를 뒤흔듭니다. 스트레스는 부신, 갑상선, 뇌하수체 같은 호르몬 기관을 교란시켜요. 만성 스트레스는 특히 여성의 생리불순, 남성의 성기능 저하, 갑상선 기능 저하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심지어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도 깨뜨려서 불면증, 우울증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몸 전체의 균형을 깨뜨려서 만성 질병을 발생시킵니다. 3. 심장뇌혈관 질환 위험 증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박수, 혈압이 급상승하면서 혈관이 수축돼요. 이게 반복되면 고혈압, 뇌졸중, 심근경색 가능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조용히 쌓이다가 한순간에 펑 터집니다. 4. 장 건강도 무너뜨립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장이 2차 뇌라고 불릴 만큼 강하게 반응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소화불량, 위염, 위궤양 등은 스트레스와 직결됩니다. 장이 약해지면 전신 건강도 동시에 무너집니다. 5. 세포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텔로미어 세포 수명 조절 부분을 짧게 만들어 세포 노화를 빠르게 하고 질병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쉽게 말해 스트레스를 오래 받으면 몸이 나이보다 더 빨리 늙습니다. 정리하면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면역, 호르몬, 순환, 소화, 세포 모든 시스템을 동시에 망가뜨리는 강력한 내부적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 의학적 진실이에요. 코르티솔 분비와 텔로미어 단축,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